혹시 화장실에서 소변을 본 뒤 변기 위에 하얀 거품이 사라지지 않고 둥둥 떠 있는 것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물을 적게 마셔서 그렇겠지, 혹은 나이 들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 아닐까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40년간 신장내과 전문의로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소변 거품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 한 분은 62세 남성이셨습니다. 몇 달 전부터 소변에 거품이 올라와 걱정돼 병원을 찾으셨는데 검사 결과 단백뇨 수치가 정상치의 10배 이상이었고 이미 신장 기능이 30%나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이분은 처음에는 그냥 물을 적게 마셔서 그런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신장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었던 겁니다. 국내 통계에 따르면 소변의 거품이 3일 이상 지속적으로 생기는 사람의 80% 이상은 이미 신장 손상이 진행된 상태라고 합니다. 정상적인 소변에도 큰 거품이 잠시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금세 사라집니다. 문제는 작고 끈적끈적한 거품이 오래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거품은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생기는 현상, 즉 신장이 더 이상 단백질을 잡아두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또 한 분은 58세 여성 환자였습니다. 딸의 권유로 억지로 병원을 오셨는데 이미 소변에 거품이 생긴 지 1년이 넘은 상태였습니다. 검사해 보니 하루에 5지 넘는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있었고 신장 크기가 정상보다 30%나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신장이 줄어든다는 것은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이분은 거품만으로도 이렇게 심각할 줄 몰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장은 고통이나 통증을 잘 드러내지 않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다가 뒤늦게 발견되면 이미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소변의 거품은 신장이 보낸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연기 감지기가 울릴 때 바로 불을 끄지 않으면 큰 화재로 번지듯 신장이 보낸 신호를 무시하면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소변 거품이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에서는 소변 거품에서 시작해 점차 악화되는 신장 손상의 단계별 진행 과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 질환의 무서운 점은 조용히 그러나 연속적으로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소변 거품은 단순한 시작일 뿐 이를 방치하면 몸 전체가 차례차례 무너져 내립니다. 저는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지켜보면서 신장 손상이 어떤 과정을 밟는지 명확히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1단계 소변 거품. 가장 초기 단계에서 나타나는 증상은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것입니다. 특히 작고 끈적한 거품이 변기 위에 오래 남아 있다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단백뇨가 시작된 것이고 이는 신장의 필터 기능이 손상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다른 뚜렷한 증상이 없어 대부분 가볍게 넘기곤 합니다. 2단계 부종붓기. 신장 기능이 더 떨어지면 단백질 손실로 인해 혈액 내 삼투압이 낮아지고 체내에 수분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발목이 붓거나 아침에 얼굴과 눈꺼풀이 부은 상태로 일어나게 됩니다. 양말 자국이 깊게 남거나 신발이 꽉 끼는 것도 이 시기에 나타나는 특징적인 신호입니다. 3단계 피로와 호흡곤란. 손상이 더 진행되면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 혈액이 탁해지고 독성 물질이 쌓입니다. 이때부터 숨이 차고 쉽게 피곤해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헉헉대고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들어집니다. 이는 체내에 수분이 과도하게 쌓여 폐에 물이 차는 상태 폐부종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4단계 전신 증상. 이 시기부터는 정말 위험합니다. 입맛이 없어지고 구역질과 구토가 반복되며 심한 경우 의식이 흐려지기도 합니다. 몸 전체가 붓고 피부가 거칠어지며 독성 물질이 신경계에 영향을 주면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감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5단계 말기 신부전. 마지막 단계에서는 신장이 거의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결국 투석이나 신장 이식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일상생활은 물론 생명 유지 자체가 어려워지는 단계입니다. 저는 이런 과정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예를 들어 65세 남성 환자분이 처음 오셨을 때는 단순히 소변 거품만 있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신장 기능이 50% 가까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환자분은 별다른 증상이 없다는 이유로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셨죠. 결국 6개월 후 전신이 부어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폐에 물이 차 호흡조차 힘든 상태였고 투석을 시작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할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신장 손상은 단계별로 도미노처럼 쓰러집니다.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빠른 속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 신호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다행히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신장 손상이 초기 단계에서 발견된다면 회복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수박을 비롯한 몇 가지 과일과 생활습관, 교정만으로 환자들의 신장 기능을 회복시킨 경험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임상에서 확인한 신장 회복에 기적 같은 효과를 보인 과일 치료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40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깨달은 가장 놀라운 사실 중 하나는 일상적인 과일이 신장 회복에 놀라운 효과를 보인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여름철 흔히 먹는 수박이 대표적입니다. 대부분 수박은 시원한 간식 정도로만 여기지만 사실 신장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데 있어 핵심적인 과일입니다. 수박 속에는 시트룰린 CITRULLINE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에서 아르기닌으로 변환되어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장은 온몸에 혈액을 걸러내는 기관이기 때문에 혈류가 원활해지면 노폐물 배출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쉽게 말해 막힌 수도관을 뚫듯 신장의 필터 기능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그냥 버려버리는 수박 껍질에는 과육보다 2배 이상 많은 시트룰린이 들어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들 중 수박을 껍질째 갈아 섭취한 분들이 눈에 띄게 빠른 회복을 보이셨습니다. 예를 들어 69세 여성 환자분은 단백뇨 수치가 상당히 높고 신장 기능도 많이 저하된 상태였습니다. 일반적인 치료에도 큰 변화가 없었는데 손자가 매일 수박 주스를 갈아드렸습니다. 하루 3잔 껍질까지 포함해서 꾸준히 섭취하신 결과 불과 한 달 만에 단백뇨 수치가 절반 이하로 줄었고 신장 기능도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이 사례가 계기가 되어 저는 수박의 효과를 집중적으로 연구하게 되었고 이후 수많은 환자들에게서 비슷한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수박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섭취 시기 공복에 드셔야 합니다. 식후에 먹으면 다른 음식과 섞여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섭취량 하루 30만 500g 적당합니다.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 껍질까지 함께 갈아주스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어색할 수 있지만 꿀이나 레몬을 조금 넣으면 훨씬 마시기 쉽습니다. 섭취 시간 아침 공복과 저녁 식사 2시간 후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 시트룰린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강조합니다. 수박은 단순한 여름 과일이 아니라 신장 회복의 자연 치료제라고 말입니다. 물론 수박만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실제 임상에서는 수박과 함께 다른 과일들을 조합했을 때 훨씬 더 강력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사과, 크랜베리, 체리가 대표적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과일들을 어떻게 조합하면 좋은지 그리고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박이 신장 회복의 핵심 열쇠라면 다른 과일들은 이를 보완하며 시너지 효과를 내는 중요한 조력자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에게 수박과 함께 사과, 크랜베리, 체리를 병행하도록 권해왔고 그 결과 놀라운 회복 사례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 사과 독소를 청소하는 천연 필터. 사과 속에는 펙틴 펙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신장에서 독성 물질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중금속이나 약물 잔여물 같은 체내 노폐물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2세 남성 환자분이 고혈압 약을 오래 복용하면서 신장 기능이 크게 저하된 상태였습니다.
저는 이분께 수박과 함께 매일 사과 한 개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3개월 후 검사에서 신장 기능이 무려 20% 개선되었고 단백뇨 수치도 안정되었습니다. 사과 하나가 그분 인생을 바꾼 셈입니다. 이 크랜베리 염증을 잡는 강력한 보호막. 크랜베리는 흔히 여성들의 요로 감염 예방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비밀은 프로안토시아니딘 PROANTHOCYANIDIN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물질은 세균이 소변길에 달라붙지 못하게 막아 염증 발생을 줄여줍니다. 염증은 신장 손상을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크랜베리의 항염 작용은 신장 보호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하루에 크랜베리 주스 한 컵을 권합니다. 단, 시중 제품은 당분이 많은 경우가 있으므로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체리 세포를 지키고 숙면을 돕는 과일. 체리 속에는 안토시아닌 ANTHOCYANIN이 풍부해 신장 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합니다. 더불어 멜라토닌 성분이 들어있어 숙면에도 도움을 주는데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 신장이 회복할 수 있는 골든 타임이 확보됩니다. 제가 만난 환자 중에는 매일 밤 체리를 몇 개씩 섭취하면서 숙면을 되찾고 동시에 신장 기능이 회복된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특히 저녁에 체리 10개 정도를 권합니다. 4과일 조합의 황금 루틴. 이 과일들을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하루 루틴으로 배치하면 훨씬 강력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아침 공복 수박 주스 300ml, 오전 간식 사과 1개, 점심 후 크랜베리 주스 1컵, 저녁 체리 10개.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신장에 좋은 성분들이 끊임없이 공급되면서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에서 여러 악기가 모여 하나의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 듯 각각의 과일이 조화를 이루어 신장 기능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라면 과일 섭취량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하루 총 섭취량이 200g을 넘지 않도록 하고 혈당을 수시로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심하게 떨어진 분들은 칼륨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과일에는 칼륨이 많아 신장이 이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수박과 사과, 크랜베리, 체리는 각자 다른 방식으로 신장을 돕지만 함께 섭취할 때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제 마지막 장에서는 과일 요법과 함께 반드시 병행해야 할 생활 습관, 관리법과 꾸준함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 요법만으로는 신장 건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신장은 조용하지만 예민한 장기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어떤 생활 습관을 유지하느냐에 따라 회복 속도가 달라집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에게 과일과 함께 생활습관 교정을 병행하도록 권해왔고 실제로 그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1. 물 마시는 습관부터 바꾸십시오. 많은 분들이 목이 마를 때만 물을 마시는데 이는 잘못된 습관입니다. 신장은 하루 24시간 내내 노폐물을 걸러내기 때문에 일정한 수분 공급이 필요합니다. 물을 제대로 섭취하지 않으면 소변이 농축되고 노폐물이 쌓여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조금씩 자주입니다. 체중 1kg당 약 30ml가 적당한 하루 권장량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라면 하루 1.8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 한 번에 500ml 이상을 마시면 신장에 부담이 되므로 200ml씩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컵은 밤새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염분 섭취를 단계적으로 줄이십시오. 소금은 신장 건강의 최대의 적입니다. 염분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이는 신장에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짠 음식을 완전히 끊으면 오히려 몸이 적응하지 못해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단계적 감축법을 권장합니다. 첫째 주에는 평소보다 20% 적게, 둘째 주에는 40%, 셋째 주에는 60% 수준까지 줄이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줄이면 입맛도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외식할 때는 국물은 남기고 반찬은 간이 옅은 것을 고르도록 하십시오. 3. 단백질은 적당히가 원칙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분해 과정에서 생긴 노폐물이 모두 신장을 거칩니다. 따라서 신장이 약한 분들은 고단백 식단을 피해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체중 1kg당 0.8g입니다. 체중이 60kg라면 48g 정도로 계란 2개, 두부 반 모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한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고 세 끼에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운동은 혈액순환을 살리는 열쇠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신장 건강에 있어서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줍니다. 신장은 혈류에 의존해 노폐물을 거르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신장 기능도 개선됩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금물입니다. 신장이 약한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권하는 것은 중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가벼운 수영 등이 좋습니다. 운동 강도는 대화가 가능할 정도가 적당합니다.
숨이 너무 차서 대화가 불가능하다면 강도를 줄이셔야 합니다. 하루 30분, 주 5회 이상 꾸준히 실천하면 신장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5. 수면은 신장 회복의 황금 시간. 신장은 낮 동안 쉴 새 없이 일하다가 우리가 잠들었을 때 회복합니다. 특히 밤 10시에서 새벽 2시는 신장이 가장 활발히 재생되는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에 숙면을 취해야만 손상된 세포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늦은 밤까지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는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또한 취침 2시간 전에는 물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야뇨증 때문에 자꾸 깨지 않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숙면은 신장 회복뿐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결정적입니다. 육생활 전반의 작은 습관들, 체중 관리. 과체중은 고혈압 당뇨와 연결되어 신장에 이중 부담을 줍니다. 금연절주, 담배와 술은 혈관을 손상시켜 신장 혈류를 악화시킵니다. 약물 조심. 진통제나 특정 항생제는 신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장기간 복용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물, 염분, 단백질, 운동, 수면이라는 5가지 원칙만 지켜도 신장은 놀라운 회복 능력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수박과 사과, 크랜베리, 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이 생활 습관을 병행한 환자들은 대부분 수개월 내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초기 단계에서 생활 습관을 철저히 교정하면 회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꾸준함과 인내심이 가장 중요한 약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소변 거품은 단순한 우연이나 사소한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장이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손상은 도미노처럼 진행되어 결국 투석이나 이식 외에는 방법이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신장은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40년간 신장내과 전문의로 수많은 환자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분명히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다. 신장은 포기하지 않는 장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꾸준히 관리하고 적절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한다면 기능을 상당 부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경고 신호를 놓치지 말 것, 소변 거품, 부종, 피로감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증상입니다. 과일 요법의 실천. 수박, 사과, 크랜베리, 체리를 일정한 루틴으로 섭취하면 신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생활습관 관리, 물 섭취, 염분 조절, 단백질 적정량, 꾸준한 운동, 숙면은 신장 건강의 필수 조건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실천한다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최소 8주, 더 나아가 3개월 이상 지속해야 수치로도 몸으로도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따라왔을 때 단백뇨 수치가 절반 이하로 줄고 신장 기능이 2030% 개선되는 사례를 저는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기둥과 같습니다. 고요히 일하지만 무너지면 삶 전체가 흔들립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관리에 나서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가볍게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아침에 수박 주스 한 컵, 점심에 사과 하나, 저녁에 체리 몇 알, 그리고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 이 작은 실천이 쌓여 결국 평생을 지탱하는 건강한 신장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회복의 골든 타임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그 꾸준한 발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